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어, 롯데자이언츠 전반기 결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부로 롯데가 어, 전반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저께 어, 엔씨하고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했는데 어제 대패를 하면서 삼십팔 승 삼십구 패로 오 할 승률이 무너지면서 전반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순위는 오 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 위로 마감을 하면서 오 위면 딱 포스트 시즌 진출 어, 와일드 카드인데 하여튼 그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아, 제가 올 시즌 시작하면서 제일 걱정되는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뭐 올해 에프에이가, 어, 에프에이 노진혁, 유강남 뭐 이런 한현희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뭐 방출된 선수 뭐 김상수, 신정락, 그 다음에 뭐 윤명준 뭐 이런 선수들 이래가지고 그래도 조금 성적을 그래도 보탬이 많이 될 거라고 그랬는데, 어찌됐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서튼 감독의 생각이 바뀌느냐, 그거에 제일 큰, 어, 제가 뭐 진짜 거기 제일 큰 걱정이었습니다. 어찌됐든 서튼 감독이 생각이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느냐. 어찌됐든 제가 뭐 전반기 마무리 영상 올리면서 말씀드리지만 생각은 거의 안 바뀌었습니다. 뭐 안 바뀌었기 때문에 뭐 롯데가 성적 내기는 힘든데, 초반에 롯데가 막 구 연승 달리면서 잘할 때, 아, 뭐 매스컴에서 뭐 서튼 감독부터 해서 배영수 투수 코치 뭐 정말로 떼어줄 때 제가 말씀드렸다니까 이대로 투수 운영하면 나중에 퍼진다고. 결국은 롯데 다 퍼졌죠. 뭐 어찌됐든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자료를 뽑아봤는데, 어 뭐 지금 뭐 구승민 뭐 나오면 구승민이 서른아홉 경기 나와가지고 방어율이 삼 점 구육입니다. 그리고 김상수 삼십아홉 경기 나와가지고 사 점 이오. 서른아홉 경기 뭐 있지 않습니까? 칠십, 지금 롯데가 칠십칠 경기 보자. 삼십팔, 칠십칠 경기 했는데 서른아홉 경기 뭐 있지 않습니까? 거의 두 경기 한 번 골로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그냥 세 번은 등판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다 퍼지잖아요, 결국은. 그리고 이제, 음, 보자. 또 많이 나왔던 선수, 뭐, 뭐, 김원중이는 마무리이기 때문에 뭐 서른다섯 경기. 근데 마무리도 이렇게 많이 나올라. 거의 어찌됐든 김원중이도 이럴 것 같았으면, 이러면 거의 서른다섯 경기면 두 경기 한 번 골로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뭐 롯데가 솔직히 말해가 성적이 정말 뭐 승이 많았다 이러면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것도 아닌데 삼십팔 승을 했는데 삼십팔 승을 했는데 서른다섯 번을 나왔다.
정말 많이 나온 겁니다. 서른, 삼십팔 승. 뭐 롯데가 이기면서 맨날 삼 점 차 안에 승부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대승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있는데 상당히 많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김도규가 스물네 경기 나왔는데 육 점 칠오. 그 다음에 차례로 보면 한현희 같은 경우는 선발을 하다가 중간에 돌아왔는데 스물한 경기 오 점 구사. 뭐 최준용 같은 경우는 열세 경기에 일 점 오구. 최준용 같은 경우는 뭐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많이 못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진욱이 서른일곱 경기 나와가지고 오 점 사육. 그 다음에 진승현이, 어, 열세 경기 육 점 사팔. 그 다음에 이태현이가 열세 경기에 십삼 점 오공. 그 다음에 심재민이가 열 경기에 구 점 오삼. 그 다음에 정성종이가 아홉 경기에 사 점 일오. 최이준이가 스무 경기에 사 점 삼오. 뭐 김광현이는 뭐 한 경기 뭐 나오고 이 군으로 내려갔는데 한 경기에 사 점 오공. 그 다음에 장세진이가 두 경기 나와가지고 십삼 점 오공. 신정락이가 열일곱 경기 나왔는데 사 점 일일. 그 다음에 윤명준이가 열여섯 경기 나와 칠 점 칠일. 그 다음에 박진이 네 경기 나와서 구 점 영영. 이렇게 중간 계투진이 나왔거든요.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수, 투수도 중간 계투진 이렇게 놀리면 혹사시키면 나중에 결국은 초반에는 뭐 체력이 있으니까 버티겠죠. 버티다가 나중에 다 무너지잖아요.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안 되고, 정말 참 제가 중계도 뭐 올해는 중계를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못했지만 뭐 시간 날 때마다 중계를 해준, 해드렸는데 하면서 계속 막 투수 올리는 것도 그렇지만 이래 돼, 이 돼버리는 원인이 뭐냐면 있지 않습니까? 일 이닝 일 투수제입니다. 일 이닝 일 투수제. 그냥 올려가지고 뭐 그냥 일 이닝 던지게 하는 겁니다. 근데 왜 방어율이 높냐? 뭐 많이 올리는 것도 있지만 올리면 그냥 컨디션이 좋든 안 좋든 계속 던지게 하는, 좋으면 계속 던지는 거는 맞는데 안 좋은데도 계속 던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 계투진의 방어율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뭐 기본이 사 점대입니다. 기본이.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좋을 수가, 컨디션 안 좋은데 던져가지고, 어, 방어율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작년에도 똑같았잖아요. 작년에도 제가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계속 그런 식으로 운영하다가 일 이닝 일 투수에 가다가 결국 방어율, 중간 계투진 방어율, 작년에 방어율 꼴찌했잖아요. 팀 방어율. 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서튼 감독 같은 경우 제가 전반기 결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서튼 감독은, 어, 올해 뭐 롯데가 포스트 시즌 올라가든지 안 올라가든지 결국은 교체해야 됩니다. 거의 정말 감독으로서는 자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리고 뭐 타격으로는 올해 뭐 지금 뭐 서튼 감독이 잘한 부분은 그겁니다. 신인 선수들 김민서, 그 다음에 뭐 윤동희 뭐 이런 선수들 기용한 거.
정말 뭐 손성빈이도 그렇고 해가지고 유일하게 지금 롯데에서 뭐 윤동희가 규정 타석에는 못 들어왔지만 유일하게 삼 할 넘게 때렸습니다. 지금 어제 경기 끝난 거 해가지고 삼 할 이 푼 일 리거든요. 그래 뭐 매스컴에서는 김민석이를 우-, 뭐 신인왕 후보 계속 이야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윤동희가 신인왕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뭐 이렇게 계속 출전시켜가지고 뭐 서튼 감독이 달라졌다는 거는 신인 선수들한테 기회 줬다는 거. 참 이거는 정말 뭐 칭찬 뭐 해, 할 부분입니다. 이거는 정말 칭찬할 부분입니다. 다른 부분은 뭐 바뀐 건 없지만 신인 선수들한테 음, 기회를 줬다는 게 정말, 어, 정말 칭찬할 부분입니다. 이거는 정말 잘해줬습니다. 뭐 잘해줬는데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참 하, 결국은 지금 김도규도 어, 누굽니까 지금 임, 그 김도규도 김도규에서는 그, 저 누구였지? 아, 나균안이도 그렇고 어찌됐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나-, 포크볼, 롯데 투수 포크볼 많이 던진다고 내가 걱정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어찌됐든 나균안이도 팔꿈치 염증으로 어, 거의 이 주를, 이 주 넘게 쉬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구승민부터 해서 김원중도 그렇고 포크볼 많이 던지는 뭐 나, 나균안이는 지금 부상 당하고 왔고 뭐 지금 뭐 웬만한 투수도 포크볼 많이 던지거든요. 많이 던지는데 아, 이런 거를 투수 코치나 감독이 자제를 시켜야 되는데 참 이것도 참 이거를 작년 방송할 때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전혀 안 고쳐집니다. 안 고쳐져. 정말로. 아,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전반기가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뭐 아까 제가 올해 중계하면서 어, 저 렉스, 스트렐리 교체해야 된다 말씀드렸거든요. 교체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렉스는 교체되면서 니코 구드럼이라는 타자가 왔습니다. 근데 스트렐리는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소식이 없는데 아, 지금 스트렐리도 빨리 교체를 해가지고 발표가 나서 발표가 나가지고 저쪽에 뭡니까? 발표가 나가지고 우리 저 아, 후반기 시작될 때 좀 같이 합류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준비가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지 참 모르겠네요. 하여튼 빨리 어, 스트렐리도 교체돼서 후반기 때 좀 반등할 수 있게, 뭐 제가 뭐 투수 운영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뭐 거의 바뀌는 건 없습니다. 서튼이, 서튼 감독이 어, 생각이 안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뭐 계속 갈 것 같고, 어찌됐든 뭐 시즌 마무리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즌 마무리되면 뭐 감독은 교체해야 됩니다. 교체를 하면서 가야 되는 거고, 하여튼 뭐 전반기 때 어찌됐든 롯데 선수들 뭐 이래 됐든 저래 됐든 뭐 어, 칠십칠 경기 소화해주면서 고생 많았고, 하여튼 뭐 올스타 휴식기 때, 어, 이제 좀 체력 보충을 해서 저 후반기 때 반등할 수 있게, 뭐 감독이 이렇게 하면 선수도 힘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선수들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컨디션이 매일 좋을 수는 없잖아요. 원래는 컨디션이 매일 좋으면 그냥 선수로만 가면 되는데 컨디션 안 좋을 때 코치 감독들이 뒷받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정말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하여튼 뭐 오늘 제가 롯데 어 전반기 결산을 했는데 뭐 미흡한 부분도 있고 제가 뭐 데이터가 뭐 전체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 하여튼 후반기 이제 시작되면 아, 여러분들 또 응원하면서 롯데를 응원하면서 좀 롯데가 포스트시즌 진출할 수 있게 여러분들 같이 롯데마니아하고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